안녕하십니까. 기독교 한국침례회 진리교회를 섬기는 임원주 목사입니다. 오늘은 미국 남침례교회의 신학교인 Southern Theological Seminary 남침례 신학교의 Bruce Ware 교수의 글 한 꼭지를 가져왔습니다. 이 글은 존 파이퍼 목사를 중심으로 한 Desiring God이라고 하는 이 홈페이지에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에 게재된 글입니다. Bruce Ware 교수는 Trinity Evangelical Divinity School의 성경신학과 조직신학 department 학과장으로 봉직을 했었다가 Southern Baptist Theological Seminary의 Christian Theology 담당 교수로 봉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평신도들을 위한 평신도 차원의 일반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차원의 성도들에게 이천십육 년 일월 새로 시작하면서 과연 올 한 해 어떻게 성경을 읽으면 좋을 것인가에 관한 조언을 담은 간결하고 좋은 글입니다. 검색을 해보면 여기 기독일보의 이천십육 년 일월 사일에 Bruce Ware 교수의 이 글이 소개되어 된 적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독일보의 손현정 기자님이 이천십육 년 새해 성경 읽기를 도와줄 다섯 가지 조언이라고 하는 이 제목으로 Bruce Ware 교수의 이 글의 내용을 어, 탁월하게 정리해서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간략하게 먼저 살펴보면 첫째가 꾸준히 읽는 것, 두 번째는 빠르게도 읽고 느리게도 읽는 것, 세 번째는 무엇보다도 누구에 대해서 더 주목하는 것, 네 번째는 성경 지식을 쌓는 동시에 감화 감동을 구하는 것, 다섯째는 진리에 귀 기울이고 주목하며 이해하고 순종하는 것. 아, 이렇게 다섯 가지로 간략하게 잘 정리를 했습니다. 아, 이것이 원문입니다. 퍼스널 리딩, 하나님의 말씀을 개인적인 읽기 할 때 이 개인적이라는 말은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복음주의 정신이고 종교개혁의 정신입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성경 연구는 개인적 읽기, 개인적 경건으로부터 출발을 합니다. 개인적 경건, 개인적 읽기, 개인적 헌신, 개인적 믿음 없이는 학자적 연구라고 하는 것도 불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책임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 인생을 책임지는 성경 읽기가 있고 목사가 자기 개인의 인생을 책임지는 개인으로서의 성경 읽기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강대상에서 성경을 읽고 설명할 때는 공적 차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차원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종교개혁가들의 입장에서는 인정하는 겁니다. 훨씬 높은 책임감을 가지고 그 책임감을 이행하기 위하여 고도로 자기 실력을 유지하고 계속해서 증진시켜야 되는 직무 이행, 그런 것들이 수반됩니다. 의사가 자기 건강을 챙기는 거하고 환자를 대할 때 자신의 모든 실력을 동원할 때는 계급주의적인 어떤 생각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생명, 그 생명을 내가 돌보아 줘야 된다라고 하는 냉엄한 책임의식 속에 자신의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 매일 성경을 읽어야 될 것이냐? 첫째, 손 기자님이 꾸준히 읽어야 된다라고 정리를 했는데 첫 번째 교훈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consistent, 일관성이라는 단어를 Bruce Ware 교수가 강조점을 두면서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그 Bruce Ware 교수가 직접 쓴 글에 보면은 commit yourself to라고 하는 동사부가 원래 있습니다. 꾸준한 성경 읽기에 헌신하라, 몰입하라 라고 쓰고 있습니다. 즉 꾸준히 읽으면 된다가 아니라 꾸준히 읽기 위하여 자기 희생적으로 그 이외의 모든 것을 희생할 정도로 집중해라. 꾸준히 읽기 위하여 자기를 관리를 하고 특별히 시간을 내고 집중해서 노력을 해서 기필코 이 꾸준한 읽기를 달성해내야 된다. 어떤 점에서는 그 역점이 꾸준히 읽으려고 노력해서 자기의 생활 패턴 사고방식을 바꾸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농부가 농사를 지으면서 자기가 농사 짓는 농작물에 꾸준하게 애정을 쏟고 농작물을 돌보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거기에 맞추어서 변형시키려고 해야 된다. 그래야 인생이 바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경고하는 게 편할 때만, 쉬울 때만 해서는 안 된다. 지속적으로 읽기 위한 계획을 짜고 그거를 실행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결국은 해내야 된다. Commit yourself to라는 말은 몰입하고 헌신하여 결국은 해낸다. 꾸준하게 성경을 읽는 것에 내 인생을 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두 번째는 빠르게도 읽고 느리게도 읽는다라고 할 때 여기서 paced 했을 때 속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걸어가는 속도. 그런데 빠르게도 읽고 느리게도 읽어라, 장단을 맞춰라 이런 식으로 지금 쓰고 있지 않고 engage in이라고 하는 평범할 것 같지만 매우 특별한 동사를 써서 여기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원래 engage는 개입하다, 관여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들어가서 일부러 개입해서 끼어 들어가서 어떻게든 무언가를 해내는 겁니다. 이 용어가 군사 용어로 들어가면은 전투 개시가 됩니다. 병사들이 무장을 하고 언제든지 필요에 따라 지휘관의 명령에 따라 사격을 하고 무기를 사용하면서 거기에 끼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형편이 되는 대로 빨리 읽거나 어떤 때는 내가 하고 싶어서 느리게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문맥을 파악하면서 적극적으로 끼어 들어가서 그게 무엇냐라고 하는 것을 알아내는 겁니다. 여기 이 본문에서 두 번째 문단에 매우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첫 번째 줄에 보면 필수적이다, 무엇라면 우리가 soak in, 그러니까 we are to be to 용법이에요. 뭐 뭐 해야 된다, 의무예요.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하면 soak in, 거기에 스펀지가 물에 던져지거나 액체 속에 던져졌을 때 그 액체를 빨아들이면서 푹 잠기는 것. 그 다음에 glory가 여기서는 자랑한다, 찬양한다가 돼요. 경탄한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면 무엇을 경탄하는 거예요? 뷰티, 아름다움, 텍스처. 텍스처니까 옷감에 보면은 씨줄과 날줄이 있지 않습니까? 옷을 바느질을 해서 옷을 만들었을 때 그 바느질 한 땀 한 땀이 얼마나 정교하고 정성스럽고 좋은 솜씨로 했는가, 그 솜씨를 알아보는 거예요. 세계적인 역사의 길이 자랑할 만한 대가의 작품을 그 붓의 터치, 그 대가가 집어들었던 붓의 그 터럭 하나하나가 화면을 스쳐 지나가면서 만든 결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어 여기 붓, 붓이 이렇게 지나갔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와, 놀랍구나. 지금 보니까 이게 와, 너무 대단하구나. 남들이 그러니까가 아니라 보고 그거를 경탄할 줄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보는 안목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꾸 들여다보고 애정을 가지고 시간을 들이고 거기에 몰입을 하고 일부러 더 살펴보고 생각해보고 보이지 않는 그거를 보려고 그 정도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단순히 빠른 것에 비해서 느리게가 아니라 집중하고 씨름을 하라는 거예요. 내 가슴으로, 내 머리로 읽으면서 그냥 씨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느 성경 구절 하나, 우리가 익숙하게 잘 아는 성경 구절 하나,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뭐 이런 거 너무나도 익숙하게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정말 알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정말 고민하고 생각해보고 이리공리해보고 하면서 몇 달이 걸리고 혹은 일 년이 걸리고 이 년이 걸리면서 아, 내가 이 년 동안을 이걸 갖고 씨름을 해보니 이제 뭐가 조금 눈에 보인다. 이런 접근을 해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implication이라는 말도 썼어요. implication은 의미는 의미인데 아주 힘들게지만 껍질을 깨보고 그걸 풀어서 보면 아, 속에 이런 뜻이 있구나. 이렇게 깊고 오묘하고 신비롭구나라고 하는 거를 직접 자기가 깊이 아는 그 단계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병사들이 전쟁을 치르듯이 작전을 하듯이 총을 쏘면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적을 물리치고 어느 지역을 확보하고 전투 목적을 이루는 것. 그래서 소기의 성과를 달성하는 이 작업을 꾸준히 개척해 들어가는 것. 이게 두 번째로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거는 commit yourself to, 어디에 몰입하고 헌신하고 희생, 다른 것들을 희생하지 아니하면 engage in, 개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일 단계, 이 단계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있는 풍부함을 보고 느끼고 경탄하고 이런 거는 천천히 읽을 때만 가능하다고 저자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over and over 반복해서 수주일에 걸쳐서, 그러니까 어느 한 구절에 읽다가 딱 막혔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왜 막혔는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래서 거기에 머물러서 깊이 몇 주일간에 몇 달이 걸리든 간에 씨름을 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에 Life Transforming Aspect, 하나님의 말씀의 그 진리가 인생을 변형시키는 그러한 측면들, 그러한 능력들, 그런 기회를 내가 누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인생을 변형시키는, 삶을 변화시키는 이 측면들, 이 능력들은 comes in details. 뭐예요? 천천히 읽을 때 세부 사항들 속에서 오는 거다. 굵은 줄기를 파악해서 오는 거라기보다는 굵은 줄기를 구성하고 그 옆에 있는 세부적인 그 미세한 터치들을 들여다보는 안목이 있을 때 그 안목을 통해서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읽고 하는 것은 전체의 흐름을 생동감 있게 느끼는 거지만 내 인생이 바뀌려면은 큰 줄기를 잡은 뒤에 세부적인 것으로 들어갈 때 성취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notice, 주목해라. 당신이 읽는, 읽으면서 그 fact, 그 내용, 그 실체라는 얘기예요. 그 실체만큼이나 그 저자에 대해서 혹은 그 이상으로 그 저자에 대해서. 결론 정리하면은 내용보다도 그 실체보다도 뭐가 중요한 거예요? 그 실체를 우리에게 주시는 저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훨씬 중요한데 그것은 notice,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다. 하나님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 pay special attention to, 아, 거기에 특별히 주목해야 된다. 네 번째 보면은 informed mind, 마음이라는 뜻도 있지만 지성이라는 뜻도 있고, 그러면 이 경우에는 어디냐 할 때 뒤에 affection, 정서, 감정을 따로 얘기를 했으니까 이건 지성이에요. 지성의 informed, 지식을 공급하는 것과 더불어서 affection을 stirred, 자극을 받도록 하는 것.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지성이라고 하는 것이 그 위에 세 번째 내용과 연관이 되죠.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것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제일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정서가 자극을 받는 거는 내가 자극을 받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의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성경을 깨우치도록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지 않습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 역사하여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의 성품과 의도, 목적 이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또 그분이 인격적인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정서를 자극해 주려고 할 때 그 자극을 받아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stirred 이렇게 피동태로 썼죠. 그러면 어, 적극적 행위 주체는 누구냐? 하나님이고 간단히 얘기하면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씀은 우리가 읽고 해석하는 대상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하나님이신 말씀의 복제본으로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은 우리를 지배하는 주체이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원리, 우리의 대상이기도 하지만 먼저는 우리의 주체가 되고 우리가 대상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익히려고 해야 되고 따르려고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이게 종교개혁적 성경 읽기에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에요. 내가 읽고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하는 건 철학입니다. 신앙이 있고 하나님을 만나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이끄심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를 가르치신다는 것이 무엇인지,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나를 가르칠 때 내가 어떻게 순종해야 되는지를 배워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seek, 배우려고 해야 되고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풍성함이 그 풍성함 가운데서 우리에게 다가와서 말씀을 가르쳐 줄 때에 우리는 배우려고 해야 된다. 아, 여기 첫 번째 문단의 끝에 Glorious Truth, 영광스러운 진리를 사랑하는 것. 우리가 encounter, 사전적인 뜻으로 찾아보면 아주 쉽게 나옵니다. 마주친다. 그런데 그 encounter가 가지고 있는 진정한 의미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스쳐 지나가는 건 encounter가 아니에요. 부딪혀서 그동안 이 부딪힘이 있기 전에 가져왔던 어떤 행로에 뭔가의 의미 있는 변화가 생겼을 때 encounter예요. 내가 하나님을 만났어 하는데 그러면 그래서 네가 어떻게 변화됐냐 이렇게 물어볼 때 아니 뭐 따지고 보면 변화된 건 없어. 그냥 마주쳤다는 거야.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몰라 할 때 이 영광은 본인은 그렇게 주관적으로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의미가 없는 겁니다. Life Transforming, 내 삶이 변화되고 내가 더 경건해지고 내가 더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의 목적을 더, 더 잘 성취하게 되는 것이 그 마주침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을 때 그걸 encounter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된 진리를 학원에서 공부하듯이 막 외우고 내 머릿속에 집어넣었어. 나는 이 진리를 만났어. 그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종교개혁가들이 그런 식으로 가르친 게 아니에요. 그들의 삶이 로마 카톨릭의 그 신학과 신앙 행습에 머물러 있지 않고 핍박을 받으면서도 저항하고 기필코 종교개혁을 해내고 아니면 죽든지 그렇게 그를 변화시키는 그 만남, 그게 encounter예요. 그런 encounter를 seek, 간절히 찾으라는 얘기예요. 내가 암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전제해 봅시다. 그렇게 상상해 봅시다. 그러면 내가 뭘 찾겠습니까? 나를 고칠 수 있는 약이 있다면, 나를 고치는 능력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찾으러 다녀야겠죠. 그래서 만일 내가 찾으러 다닌다라고 하는 것을 가정해 보면 내가 얼마나 절실하게 찾겠습니까? 그 seek, 그렇게 성경을 샅샅이 꼼꼼하게 헌신적으로 읽어라. 여기에 보면 이렇게 리드 문장으로 뽑아놨죠. 이게 우리가 읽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읽어도 내, 내가 가슴이 안 뛴다. 내 삶에 무슨 충격이 안 주어진다. 그런 encounter가 없다. 이런 습관적인 성경 읽기는 위험한 방식이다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는 다시 commit yourself to로 돌아왔습니다. 역시 헌신하라, 몰입해라, 집중해라. 동사의 배열에 집중해 보십시오. Hear, 귀로 듣는 거예요. Heed, 주목하는 거예요. 주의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understand, 이해하는 겁니다. 제대로 아는 거예요. 뭐를 알아야 돼요? 맥락을 이해하는 거예요. 왜 이런지를 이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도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야 뒤에 오베이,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이 성경과 이 마주침을 내가 이루었다 하더라도 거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대로, 내 가슴에 느껴지는 대로, 내가 충격받은 대로, 그리고 그것이 진리의, 진리가 가르치는 진리의 방향대로 내가 오베이, 순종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구세주 예수의 lordship, 주권 하에 있는 것, 우리가 그 아래 들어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은 순종하는 거다, 굴복하는 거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면 우리가 종교개혁의 성경 읽기를, 종교개혁적 성경 읽기를 오직 성경이라고 하는 표가 있지 않습니까? Sola Scriptura. 오직 성경. 그래서 오직 성경 한 권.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최근에 무슨 말들이 있냐면 오직 성경 한 권만 읽는 건 위험하다, 이렇게까지 말을 하지만 사실은 오직 성경 한 권만 읽어서 위험한 것이 아니라 무식하고 어리석고 나태하게 읽기 때문에 위험한 거예요. 성경 한 권만이라도 제대로 읽으면 우리 인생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진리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이 성경에 집중해서 성경대로 살면 우리가 어리석어지겠습니까? 지혜로워지는 겁니다. 지혜롭다고 하는 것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것을 정확하게 통찰하고 정말 살아가는 방법, 살아남는 방법, 성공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정확히 알고 깊이 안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성경 하나만 집중하면 왜 위험하겠습니까? 오히려 안전합니다. 근데 문제는 무식하게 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교 경전을 읽듯이 사서 삼경을 읽듯이 천자문을 외우듯이 성경을 그런 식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읽는 법은 어디서 배워야 되느냐면 세상의 유명한 학자들로부터 배우는 것이 아니라 성경 그 자체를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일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보여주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자신의 계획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우리에게 깨우침을 주고 우리를 변화시켜주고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고 더욱 현명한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기본적인 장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경에 다른 것을 섞지 않고 오직 성경, 성경에만 헌신하고 성경에만 집중하면 왜 위험하겠습니까? 전혀 위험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변화됩니다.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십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자기 삶을 변화시켜주는 이러한 성경 읽기를 성경으로부터 배워야 되고, 그래서 성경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 이것이 Bruce Ware 교수가 이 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닌가, 종교개혁가들이 그런 말을 우리에게 지금 해주고 싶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